예레미야 십팔 장에 예레미야 십팔 장 사 절 말씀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레미야 십팔 장 사 절. 예레미야 십팔 장은 원래 토기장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십팔 장 사 절 보니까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짐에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그래서 진흙을 갖다가 이렇게도 저렇게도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갖다 돌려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내는 거죠. 어, 그렇게 토기장이의 손에 맡겨지면 그 진흙이 하나의 예쁜 그릇으로 나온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그 그릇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진흙을 갖다 돌려버리는 거죠. 토기장이에다 딱 맡겨서 나를 그 토기장이 대신 하나님에게 나를 맡기면 하나님이 나를 돌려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만들어 나가시는 거지. 그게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죠. 토기장이의 손에 맡겨진 하나님의 역사. 그래서요, 예레미야 십구 장 십일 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사 사람이 토기장이의 그릇을 한번 깨뜨리면 다시 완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와 같이 내가 이 백성과 이 성읍을 무너뜨리리니 도벳에 매장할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하리라. 무슨 말일까요? 너 없애버리고 끝내버리겠다? 그 너 죽어 없어지면 끝난다? 이런 말이에요. 그렇죠? 자, 무슨 말이에요? 너를 깨뜨려서 부셔버리면 다른 그릇 만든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깨뜨려져서 부셔지는 것에서 두려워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두려워하면 안 되죠. 깨뜨려지고 부셔지는 것에 감사해야지. 깨뜨려지고 부셔져서 하나님이 원하는 그릇으로 만든다 그랬잖아. 하나님이 원하는 그릇으로 만들기 위해서 너를 깨뜨려 버리겠다 하잖아, 우리를. 그게 하나님 토기장의 목적이란 말이에요. 토기장의 목적은 너를 깨뜨려서 없애버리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너를 깨뜨려서 다른 그릇 만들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그릇 만들겠다는 거야. 네가 원래 태어난 건 땅의 운명의 그릇이야. 근데 이것을 깨뜨려버리고 하늘의 운명의 그릇으로 만들어버리겠다는, 다시 땅의 운명에서 전혀 다른 사람이 돼버린다는 얘기야. 하늘의 운명으로 다시 태어나도록 만들어겠다는 거야. 하나님의 원하는 토기로 만들겠다는 거야. 그릇으로 만들겠다는, 하나님의 그릇으로 만들겠다는 거죠. 사람이 원하는 그 그릇에 태어났죠. 사람들이 원하는 그릇으로 태어났지만 하나님이 원하는 그릇으로 다시 만들겠다는 얘기야. 근데 그러면 사람이, 사람이 원하는 그릇으로 만들어진 이것은 깨뜨려져야 된다. 그리고 그릇이, 그릇이 진짜 예쁜 그릇으로 만들어지려면 어디로 들어갔다 나와야 돼요? 어디 들어갔다 나와야 돼? 용광로 속에 들어갔다 나와야 돼.
그 불덩어리 속에 들어갔다 나와야 되는 거야. 그래야 그 그릇이 완전해지는 거거든요. 그 불덩어리에 집어넣는 것이 심판이야. 우리를 심판하는. 그 심판을 두려워하지 말아야지. 하나님이 나를 깨뜨리고 나를 갖다 힘들게 하고 이런 것은 그냥 힘든 것으로 네가 살다가 죽어라 이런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너의 그 힘듦을 통해서, 너의 그 힘들어 어려움 당하는 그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원하는 다른 그릇을 만들겠다는 얘기야. 그걸 통해서. 그러니까 우리를 불덩어리에 집어넣는 것은 그 심판을 통한 하나님의 다른 그릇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다. 여러분이 원하는 그릇이 될 것인가? 아니죠. 하나님의 원하는 그릇이 돼야 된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만들어 나가시는 여러분이 돼야 된다. 사르밧 과부 마찬가지죠. 지금 용광로 속에 있는 거예요. 광야 속에 있는 겁니다. 자, 교회 안에 있는 겁니다. 이런 사르밧 과부에게 하나님은 엘리야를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엘리야를 보내서 사르밧 과부를 살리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 여자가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 아들과 함께 떡 한 조각 만들어 먹고 죽으려고 했겠어요. 그 정도로 힘들었다는 얘기죠. 죽고 싶었다는 얘기죠. 그런 여인과 아들에게 엘리야가 찾아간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자에게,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 찾아온 게 아니에요. 사마리아 여자는 매일 물 뜨러 왔다가 집에 가면 물 없어지고, 물 뜨러 왔다가 또 집에 가면 물 없어지는, 남편이 여섯씩이나 있었는데 남편이 아닌 그런 허, 허무한 그런 인생을 사는 사마리아 여자에게 예수님이 찾아가신 겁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니고데모가 나오거든요. 니고데모스, 니코데모스라는 단어가요. 니코데모스라는 단어가 원래 백성을 다스린다는 단어입니다. 백성을 다스린다. 그러니까 지도자라는 단어예요. 니고데모라는 이름 자체가 지도자라는 단어야. 그럼 잘 보세요. 니고데모가 예수님 찾아왔나요? 예수님이 니고데모 찾아갔나요? 니고데모가 예수님 찾아왔다고요. 니고데모가 예수님 찾아오면 예수님 뭐라고 그래? 네가 이스라엘의 선생이면서도 아직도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느냐, 그렇게 말해요. 근데 예수님이 찾아간 사마리아 여자한테는 그런 거 안 물어봐요. 너 성경을 그렇게 몰라? 이런 얘기 안 물어봐요. 그냥 예수님이 내가 너를 구원하러 왔어. 내가 물 달라고 한 건 그냥 살짝 작업하려고 그런 거야, 너한테. 사실은 내가 너한테 물 주러 온 거거든. 그 눈치 못 챘어? 내가 너 작업 걸려고 한 거? 눈치 못 챘어? 그 정도는 눈치채야지.
여러분 교회 그냥 계속 물도로 그냥 교회에 왔는데 어느 날 여러분에게 말씀을 하나님이 던지십니다. 내가 너를 작업 거는 거야. 뭘, 못, 눈치 못 챘어요? 그걸 눈치 못 채나? 그렇게 둔해요? 그렇게 둔하면 누굴 만나? 어떻게 결혼하셨어? 그렇게 둔해서 누굴 만나? 예민해야지. 척 보면 알아야지. 저게 작업이구나. 금방 알아야지. 그 여자? 예수님이 딱 물어보고 나니까 이게 분명히 작업이다라는 거 알았어. 왜? 경험이 많잖아. 경험이 많으니까 이 여자가 딱 남자가 말이야, 딱 작업을 거니까 이, 이 남자를 놓치면 돼, 안 돼? 안 놓쳐. 이 여자가 원래 꾼이야, 이 여자도. 그래서 그 말씀을, 예수가 말하는 그 말씀을 안 놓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사마리아 여자 같으면 예수의 말씀을 놓치겠냐고. 여러분이 사마리아 여자 같으면 안 놓치는 거라고. 예수님이 작업을 거는 걸 벌써 알았어요, 여자가요. 왜 저한테 말 거세요? 하고 집에 그냥 확 갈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같으면, 여러분 성격 그런 사람도 있잖아. 보통 누가 남자애가 말, 말, 남자가 말 걸으면 뭐 하는 거야 이게 이러면서 어? 그냥 가버리는 사람도 있잖아요. 가끔 남편이 얘기해도 그런 사람도 있죠. <laughs> 식구끼리 왜 그래 갑자기 말 걸고 이러면서 어? 자기 혼자 딴짓하고 이런 사람도 있잖아. 근데 하물며 아니 이상한 남자가 갑자기, 그것도 원래 대화가 안, 안 되는 그런 유대인과 사마리아 사람인데 이게, 이게 유대인이 갑자기 말을 걸어요. 왜 나한테 작업 걸지? 당신 누구예요? 응? 이럴 수 없습니다. 제가 말해요. 다섯 남자 있던 사람이고 내가 지금 있는 남편도 응? 내 남편입니다. 어, 이러면서 만약에 그렇게 하는 여자였다면 그 남자를 쏘아보고서 갔을 거예요. 근데 이 여자가 이 남자가 작업 거는 걸 알았어. 이 남자를 놓치고 싶지가 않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을 증거하시는 것은, 말씀이 계속 이 교회에서 흘러넘치는 것은 여러분에게 지금도 작업 걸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눈치를 못 채는 거야. 오늘 웬 말씀? 이러면서 눈 쏘아보고 가버리는 거야. 이게 뭐냐고 이게. 눈치를 못 채 사람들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작업 걸지 않으면 뭐하러 말씀하겠어요? 하나님이 날마다 여러분에게 작업을 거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걸 왜 눈치를 못 채? 사마리아 여자는 벌써 눈치챘잖아. 사르밧 과부 눈치챘어요. 엘리야 왔을 때 금방 눈치챘어. 사르밧 과부가.
엘리야가 일단 물 달라면 작업 거는 거야. <laughs> 구약 성경에서 이삭의, 이삭의 아내를 구하러 간 아브라함의 종도 어떻게 했어요? 리브가한테 물 달라 그랬죠? 일단 물 달라고 그러면 작업 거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신약에 와도 똑같이 구약처럼 신약에 와도 물 달라고 하면서 작업 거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물이 아랫물이니까 위에 있는 목자가 오시면 위의 물을 전달해 주러 오는 거거든. 그게 메시아거든요. 그래서 이 메시아가 물에서 건진 자예요. 물에서 나온 자. 그래서 물에서 진짜 오신 자라고요. 그게 메시아라고. 그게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물 달라고 작업 걸죠. 엘리야도 물 달라고 작업 걸죠. 그러니까 이 사르밧 과부가 이, 이 남자를 놓쳐 안 놓쳐? 안 놓쳐. 이 남자가 뭘 가지고 왔어? 물 달라고 얘기하는 걸 보니까 작업을 거는 것 같아. 작업을 일부러 자기한테 거는 걸 보니까 이 여자가, 이 남자가 뭘 가져왔어? 말씀을 가져왔겠다 그 말이야. 이 남자가 말씀을 가지고 왔겠구나. 이걸 아는 거지. 그러니까 이 사르밧 과부가 이 남자를 놓치겠어? 엘리야를? 과부인데? 못 알아먹어? <laughs> 과부인데 놓치겠어? 어? 엘리야가 물 달라고 그러면 덥석 물어버려야죠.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아니 그래가지고 엘리야가 말해요. 딱 어, 이 과부한테 물 좀, 물 좀 줘봐. 이 엘리야는 그리고 반말 써. <laughs> 물 좀 주세요. 이러면 안 해. 물을 주어라. <laughs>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여자가 딱 벌써 거기서 기분 틀어졌으면, 기분 나빴으면 말이에요. 당신이 왜 나한테 와서 이렇게 물 달라고 하나이까? 나 당신하고 상대하기 싫습니다. 눈 째려보면서 집에 가면 돼요. 그리고 떡 조각 먹고 죽어버리면 돼, 그냥. <laughs> 근데 그 죽어버리면 돼. 근데 여기서 그 작업 거는 걸 알았어. 그래서 이 사르밧 과부가 엘리야한테 뭐라 그러냐면, 저요, 어, 그가 물을 가지러 갔어요. 이 사르밧 과부가 물을 가지러 갔어요. 작업 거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 남자를 안 놓치려고 하는 거야. 물을 가지러 갔어. 갔는데 엘리야가 또 뭐라 그래? 떡 좀 줘. 그래요. 그러니까 사르밧 과부가 참 너무하다 이 사람. 이 사람은 내가 붙잡을 사람이 아니다. 응? 이건 남자도 아니다 이건. 이렇게 하고 눈 째려보고서 갔으면 또 거기서 끝나는 거야 그냥. 근데 거기서 이 여자가 이 남자를 놓치고 싶어 안 놓치고 싶어? 안 놓치고 싶어. 거기서 한마디 더 하는 거예요. 내가 사실은 줄 수 있지만 내가 이거 먹고 죽으려고 그러거든요. 이게 마지막 떡이에요. 이거 나눠 먹고 죽을까요, 우리? 이거 보통 수단이 아니죠, 이 여자가. 보통 수단이 아니에요. 이 정도 하면 남자가 그냥 돌아설 남자가 없어, 거의. 그렇죠? 이 정도 말할 정도면 거의 돌아설 남자가 없어. 그러면 엘리야가 뭘 가져갔다? 말씀을 가져갔다. 그러니 자기가 가지고 있는 말씀을 다 풀어놓는다. 여자가 이렇게 말하는데 거기다가 안 풀어놓을 남자가 어디 있어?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사마리아 여자든 사르밧 과부든 말이에요. 말씀을 만나거든 이 말씀을 갖다가 끝까지 붙들려고 하는 게 있었다는 거죠. 말씀을 끝까지 붙들려고 하는 간절함, 그 사모함이 있었다. 결국 꼴이 나잖아요. 그 내용이에요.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사르밧 과부에게 갔어요. 그 진흙을 다른 그릇으로 만들기 원하는 하나님의 작업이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열왕기상 십칠 장 십에 십 절에 보니까 물 좀 달라. 이 물이 뭔지 알겠죠? 남성 복수입니다. 물의 쌍수예요. 다시 말하면 윗물과 아랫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가 아랫물을 가지고 있지만 나는 윗물을 주러 왔다. 이런 말이에요. 요한복음 사 장에 사마리아 여자에게 예수님이 나타난 것과 똑같은 의미의 마임, 그 물 좀 달라. 요한복음 사 장 칠 절에 있는 물 뜨러 온 여자의 물 뜨러라는 휘돌이라는 말과 같은 얘기입니다.